아, 오늘 유독 깜깜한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은 7시고요. 영하 10도입니다. 엄청 추워요. 제 차는 요 핸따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다이소 언니가 사준 장갑을 끼고 다녀요. 영하 5도 6시 55분만 되나 볼게요. 핫팩을 냉동에 얼리면 남은 거는 다음날 쓸 수 있다 그래서 한번 해봤어요. 짠! 아직 차가워요.
이게 진짜 일리 없어.
가보겠습니다. 지하는 층고가 낮은데 1층부터는 저희가 복층 구조라 굉장히 높답니다. 화이팅!
계단 오르실 때는 <clears throat> 꿀팁! 이렇게 무릎 방향으로 나가게끔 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무릎이 다치진 않아요. 그리고 또 중요한 한 가지, 이렇게 끝에만 하면 종아리가 굵어져요. 그래서 꼭 이렇게 안까지 들어가서 허벅지와 엉덩이 라인 힘 주면서 걸어볼게요. 끝. 좋고요. 여러분 요거 꼭 쓰세요. 이거 진짜 좋아요. 최고 강추. 안녕하세요. 두피에 핫팩을 계속 대고 있었더니만 모낭염이 생겨서 염증 치료를 하려고 요 미노신이란 약을, 이 알약을 먹고 있어요. 근데 어제 원래 하루에 아침, 저녁 먹는 건데 공복에 먹어야 돼요. 그랬는데 공복일 때가 없어가지고 공복일 때를 기다리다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헷갈려서 두 알 먹었는지 세 알 먹었는지 확인해 보려고 약을 세고 있어요. 하나, 둘. 일 끝나고 먹은 줄 알았는데 집에 와서 먹은 게 맞네요. 짠! 각인해서 줬어요. 민기. 착. 멸균우유인데 자판기 우유 맛이 나는 우유예요. 락토프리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. 다음 주에도 뵙겠습니다.